이번 영상 게임은 Chained Together.
For I was growing bored, I've concocted a little game.
야, 이러면 쉽겠네.
If you're brave, you may try to reach paradise.
나한테 직접
아저씨들
Not sure
연결된 거
갑시다 좀.
if you're capable, though.
인성이구나.
앞으로 가자고.
I eagerly await your fall at
자,
이거 한
the very first
그 얘들아.
안 움직이니까 좆되네 그냥.
hurdle.
<laughs>
통나무 지리네.
잠시만.
여기다. 어, 뭐해. <laughs>
아, 뭐해?
오, 뭐해.
뭐해.
거기서 뭐해?
야, 이제 뭐해.
아, 당겨, 당겨, 당겨.
처음부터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아니, 아무리 봐도 왼쪽이 맞지 않아?
아니, 왼쪽으로 하자,
아, 왼쪽이 맞지.
왼쪽이 맞지?
왼쪽으로.
으, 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아무리 봐도 왼쪽이 쉬워 보이잖아.
야야야야, 말하면서 가, 말하면서.
<laughs>
아,
하나, 둘, 셋.
여기 그냥 바로. 바로, 바로.
하나, 둘, 셋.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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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하나, 둘, 셋.
바로, 바로.
하나, 둘, 셋.
아,
아, 누구야?
아, 진짜. 하나, 둘, 셋.
이거.
그
바로, 바로.
하나, 둘, 셋.
잠깐
바로.
셋.
바로.
셋.
바로.
셋.
아, 역시 레시고 대련된
아, 쉽다, 쉬워.
You
운이에요.
뭐야, 이거.
actually think you stand a chance of escaping from here? I bet 10
뭔 말인지 몰라, 그냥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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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souls you'll fall. Apologies, their despair is just too entertaining.
설마 여기서 떨어지는 허접이겠지.
<laughs> Back to work I go.
아이, 참나.
아이, 참네. 여기서 누가 떨어져.
아이, 이 놀라버려가 쉽게 만드네.
<laughs>
<laughs>
그래서 튕겼어. 오우, 야, 잠깐, 뭐야. 갑자기 슈퍼 점프
오, 야,
야야야야야야.
됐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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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갑자기 슈퍼 점프 됐어.
뭐해?
이거 한 명만 끌어야 되지 저거.
어.
아니, 다 같이 끌어도 돼.
이거 이거 다 하면 안 돼.
야, 이거 횡으로, 횡으로.
횡으로?
아니, 이거 맞으면 날아가.
횡으로?
이거 다 하면.
아,
횡으로 같이 하자고.
아니, 말하면서 가!
<laughs> 이게 무인 남더라.
어허.
왼쪽, 오른쪽, 오른쪽.
이거.
왼쪽으로 갑시다.
이거 왜, 아, 이거 그거구나.
이거를 타고
이거 타고 올라.
스페이스바만 stop이야.
응.
눌러봐.
좀 반응 아니야, 야. <laughs> 야, 뭐해, 이 자식.
<laughs> 아니, 스탑이 아니지?
<laughs> 아니, 아니 stop이 아닌데.
야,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에? 여기 아니야?
올라가야 돼. 내려와.
여기 아니야? 얘들아, 그냥 여기로 오면 되잖아.
야, 잠깐만.
내려, 야, 빨리 내려.
아니 스페이스바를 눌러.
아, 스톱, 스톱, 스톱.
스페이스바 눌러. 아, 이거는
야, 이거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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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가자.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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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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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둘, 셋.
뒤에서. 하나, 둘, 하나. 어, <laughs> 아니, 진짜.
뒤로 가, 뒤로.
야.
뒤로 가자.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하나, 둘.
아, 뒤에서 달려서, 달려서, 달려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달려서 확인,
달려서, 달려서.
저 정도는 달려도 돼, 저 정도는.
달려서 확인, 달려서 확인.
달려서, 달려서.
아, 오케이, 오케이. 하나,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어.
오케이.
하나, 가자.
하나, 둘.
에이. 아이, 잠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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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네, 그냥.
기다려, 기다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아,
하나, 둘, 셋.
셋.
저 우리 이거 디코
야, 이거.
오케이.
살짝 delay 있어가지고.
오.
어, 그래?
오, 바로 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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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가, 바로 가.
Nice.
쉬운데?
존나 쉽네.
아, 쉽네. 어, 여기 점프 있다.
어,
달려가.
이 앞에 돌로 점프해.
시프트 누르면서 가야 될 듯?
어, 달리면서 가거든.
어,
어, 님, 님, 님.
아, 다시, 다시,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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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누구야?
다시,
아, 빨간
아직, 아직, 아직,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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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누구야? 아, 빨간 누구야?
아직, 아직, 아직,
아, 빨간 누구야? 빨간 누구야?
야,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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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석이.
아, 민성아.
그, 이게 지금
기어토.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앞으로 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기어.
앞으로 누르고 지금?
아니, 아니,
아, 야,
지금이죠.
아니, 아니, 혼자 급발진하지 말고.
지금이라.
야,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달리면서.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이번 거.
하나, 둘,
지금이지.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지금이지.
Well done.
2시간 안에 깨고 환불하면 되겠다.
이거 정루트로 쭉 가도 그냥 2시간 더 걸릴걸. 여기다 여기.
맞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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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야겠지?
다음에 타자 다음에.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가자.
어?
오 얘들아.
이마 올라왔어, 나 올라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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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알려줘! 알려줘! 알려줘!
아, 나 떨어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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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떨어진다.
알려줘! 오! 오!
어라?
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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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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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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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
비벼,
비벼 비벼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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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파쿠르 어떻게 비벼?
오, 오, 됐다, 됐다, 됐다. 안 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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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렸어 나도 올랐어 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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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올라, 올려줘, 올려줘.
올랐어.
땡겨, 땡겨.
올렸어.
이게 되네.
땡겨 땡겨.
둘, 셋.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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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살려줘, 살려줘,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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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살려줘, 살려줘.
마마야 너가 끌어 너가 끌어. 끌어?
오케이.
그럼 됐어 됐어 됐어.
하나, 둘, 셋. 천천히, 천천히.
씨.
아, 잠깐만, 어떤 새끼야. 야, 초록색.
잠깐만.
몸 잡게 하자.
둘, <laughs>
하나, 뭐,
어, 왜 그래?
아, 여기 다
다다다다.
야, 야, 잠깐만.
내려줄게.
일렬로 다 일렬로 일렬로.
또 한 명만 해, 한 명만.
그래, 진짜 너 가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뛰어가는 거 보면서 하자.
오케이.
하나, <laughs> 지금 뭐야?
<laughs>
하나, 둘, 셋. 오, 잡았다, 잡았다.
씨발.
살려줘. 안 돼. 야, 잡아.
진짜
태하.
야,
알 수 있어 이거? 저기까지?
가끔.
그러니까 원래 이런 걸로 하면
바로 가.
아.
하나 둘
이거 위에, 좀, 잠깐만, 위에 어떻게 생겼어? 아, 여기구나.
한번 다시 내, 바로 뭐야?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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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바로 바로 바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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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점프하면서 봐.
지휘통 넘겨야겠는데?
이거 맞아? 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어? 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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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알려줘.
좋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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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짓이야. 같은 TF만 해. 같은 짓, 같은 짓.
야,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아니, 위에 있는 애들 두 명이 같은 위치.
어떻게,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알아?
우리 지금
겉으로 돌아, 겉으로 돌아, 겉에서 돌아, 겉에서 돌아.
안 돼, 안 돼.
됐다, 됐다.
야, 이거 어떻게 도냐, 이거?
겉에서
내가 가볼게. 진서 내가 가볼게. 너 거기 위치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안돼 안돼 안돼
떨어지면 안
점프해, 점프해,
안돼.
돼.
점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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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해.
아, 너무, 너무, 너무.
뭔가?
내리면 된다. 오, 운전 누가 할 거야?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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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케이.
이거 지금 랜덤일걸?
아,
더 카 레이스.
And here I am again.
그렇네요.
어? 너 왜
Oh, seeing your progress is somewhat, how should I put it?
누가요? 누가? 나야?
파랑인데?
Chaotic. I've decided to give you a little help, so
아, 운전 잘합시다.
너야?
here's a car designed To speed up your journey.
아니,
Well, to hasten your
오,
설마.
inevitable downfall, should I say.
이거 뭔가 조작이 이상한데?
<laughs>
오,
어, 뭐해?
But don't
어?
오,
worry,
아니,
떨어지마, 떨어지마.
아닌가?
far till the end, so
아니, 나구나.
성표 운전 허접이었어?
enjoy a moment of
성표야 너야?
아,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나 맞지?
근데 이거 뭔가 조작감이 이상한데?
오, 오.
파란색 성표 아니야?
<laughs>
아니, 성표야.
나 아니야?
나 아닌데?
그치 나지.
그렇지.
뭔가 아니 난 거 같은데
<laughs> 아니 내가 조작하는 거랑 달라.
아니, 왜
<laughs>
뭔가 이상한 거야.
자기가 운전한 걸 몰라?
아, 난 어차피 안 누르고 있어서.
아니 근데 자꾸 옆에서 어? 뭐지? 하면서 가지고
그래서 아니 뭐
오, 진짜.
아니, 진수야.
진수의 운전은 사연이 있다.
뒤에서 장롱 면허는
나 이동이라서 그래.
어, 엘리베이터.
올라타면 될 듯?
Let's go.
얘네 타 있다.
어? 어?
오오오오.
님?
오,
한번 노시는데?
아 씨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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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니들아.
오오오. <laughs>
얘들아, 뭐해.
아니 이거 한 명이 저거 하면은 끌려가 씨발.
야, 이 자식들아.
어, 야, 이러면 못 올라가는데?
들어.
올라갈 수 있냐?
아니 올라갈 수
올라갈 수 있냐?
야, 올리고 있어, 올리고 있어.
올라가지.
둘, 둘.
아, 민성이가 지금 악질인데 살짝?
오호. 민석이는 참지 않아요.
천천히 천천히 갑시다. 나
어, 잠깐만, 너.
아이씨, 진짜 잡지 않네.
제발.
야, 야.
아, 제발.
아씨. 아 깜짝이야 씨.
진짜 잡지 않으면 까물어가지고.
아, 사납게 포셔가 여긴데. <laughs>
자, 둘, 셋.
둘, 셋.
여기 가는 거 아니야?
이쪽이잖아. 잠깐만 왜 올라오지?
어, 여기 아니야?
아,
여기 여기로 가는 거 아니야?
예.
어.
갑시다, 갑시다.
응.
그런데.
음.
바로, 기다려.
어, 기다려.
아니.
기다려.
<laughs>
지금.
진짜 수면 한숨. 아, 수명아.
<laughs>
같이 뛰었으면 됐어.
천천히, 천천히. 걸어서.
어, 그래?
갈까요?
걸어서 천천히.
네.
아니, 누가 이거에서 떨어지겠어.
진짜 크크. 우리 중에 그런 허약한 녀석은 없다.
리얼
여기쯤에서 어려운 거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바로 가자.
어? 니야!
얘들아, 가두려.
이 자식아.
야,
누가 여기서 떨어지겠어. 리얼 그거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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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잠깐만, 진짜, 진짜, 잠깐만.
바이.
어, 그거.
또 너야?
예, 아, 여기까지.
예.
잠깐, 뭐해.
아니, 말하고 가 좀 제발.
보내고
다음 거, 다음 거.
하나, 둘, 지금.
<laughs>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아니, 아,
지금, 지금, 지금.
하나, 둘, 지금.
진짜 개트롤이네 진짜.
가자. 점프하고. 아, 이게 여기가 진짜 어려워.
어디야, 여기야? 뭐야, 저 컨테이너, 씨.
야토,
컨테이너가 돌고 있어.
바로 갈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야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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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가보자.
야토.
아니,
나 날아간다.
턴만 정하고 그 다음부터는.
어, 알아서 가면 될 것 같아. 처음부터.